어, 먼저 어, 여기에 계신 분들은, 지금까지 남아 계신 분들은 증액도 충분히 하실 거고 감세도 절세도 충분한 절세를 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 자, 두 분 변호사님과 세무사님께 깊은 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어, 제가 에, 드리고 싶은 얘기는 여기에 계신 분들한테 다 적용되는 부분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우리의 에, 관심사항이고 우리가 대책위원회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에, 간단하나마 여러분들의 도움을 드리고자 나왔습니다. 아, 다른 부분이 아니고 지금 어쩔 수 없이 그린벨트라서 허가가 없이 에, 주택을 짓고 사시는 분, 또 창고에서 어, 어디 오갈 데가 없으니까 허가도 안 내주고 집 지으려면 때려 부순다고 겁주고 협박하고, 그러니까 몰래 창고 속에서 사는 그 아픔을 견디면서 지금 여태까지 살아왔습니다. 또 비닐하우스에서도 살고 있습니다. 또 우리 대촌마을 같은 경우는 첨단 일 지구, 이 지구, 삼 지구로 고시가 한 삼십 년에 걸쳐서 고시된 지역이에요. 순간순간 조금씩 풀어지기는 했습니다마는 그때는 돈도 없고 노인네들이라 집을 지을 수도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무허가 주택이 몇 채 있어요. 이런 분들은 어떻게든지 예, 이주자 대책을 세워서 이주택지를 드리려고 대책위원회에서도 무던히 노력하고 밤잠을 못 자, 못 자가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가고 싶어서, 또 어제까지 이웃이었는데 헤어지는 그런 모순을 에, 우리가 만들어서 되겠습니까? 안 되죠. 예, 같이 죽으나 사나 이 세상이 끝나는 날까지는 여러분과 우리는 이웃입니다. 그래서 영원히 이웃으로 남고 싶어서 그런 부분을 에, 여러분들을 구제하고 또 저도 구제받고 여러 사람이 같이 하고자 애로사항을 다 견뎌가면서 어, 노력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에, 너무 심하게 고민하고 아파서 병원에 입원할 정도까지만 안 되면 됩니다. 그 아픔이나 고민을 에, 대책위원회와 같이 나누면서 고민을 어, 줄어갔으면 하는 바람으로 에, 인사 말씀에 가늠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야기의 요점은 이거, 이겁니다. 어, 무허가 건물에 주거하고 계시는 우리 저 원주민 여러분들을 구제할 수 있는 방안을 도시공사하고 지금 투쟁하고 있습니다. 예전보다는 분위기가 많이 좋아지긴 했습니다만은 음, 공급해 주겠다. 걱정 말아라. 그 대답을 듣기가 지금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분위기는 많이 좋아졌고, 어, 저희 대책이 나름대로는 분명 좋은 소식이 있을 거라고 지금 기대하고 도시공사하고 계속 투쟁 중에 있으니까 기다려 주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로 아까 우리 저 변호사님께서 저 잠깐 말씀하셨지만 생활대책 그리고 저 대토 문제, 이 저희 대책에서 대책이 출범 당, 당시부터 해가지고 특히 올 초에는 요즘 가장, 세간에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는 그 개발 이익금, 그런 부분을 저희 대책에서는 그때부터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그 나오는 이익금의 일부를 우리 토지주들한테 환원할 수 있는 방안, 대안을 내놔라 하고 싸우고 있, 있습니다. 이거에 꼭, 어, 현금, 현금이 아니어도 좋다. 현금이 아니어도 좋으니까 그런, 어, 계약, 개발 이익금에 나오는 그 이익금 중에 다른 방법으로라도 꼭 환원, 환원이 될, 될 수 있도록 좀 방법을 지금 찾아보자 해서 협상 중에 있는데, 그 자세한 내용은 우리 저 김상용 위원장님께서 좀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많이 또 경청도 해주시고 모아주시니까 힘도 납니다. 저희들이. 이것이 단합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계시니까 저희들이 일을 하죠. 저희들 믿고 따라주시면 얼마든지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여러분들의 이익이 대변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자, 잠깐 간단히 제가 그 추진사항을 말씀드리는데요. 지금 그 직접 보상에 대해서는 거의 마무리 났습니다. 이제 그 서류 정리하느라고 그 시간이 좀 필요해서 지금 한 일주일 delay를 시켜서 십일월 이일이면 예, 감정 보상이 끝나가지고 감정평가서가 끝나가지고 아마 도시공사로 납품이 될 겁니다. 그러면 십일월 중에 도시공사에서 이제 여기 여러분들께 협의 통보서 이제 보내겠죠. 그렇게 하시고, 에, 직접 보상이 평가를 잘 받기 위해서 저희들이 진짜 무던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알아주시고 좀 서운한 분이 있더라도 여기에 너무 이제 저희들 저 노력을 많이 했던 것에 생각을 좀 하시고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 또 서운하신 분도 있으면 아까 우리 법률팀에서 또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도록 굉장히 노력을 다 많이 해주실 거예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그런 방법으로 채우고, 이제 아까 얘기했다시피 개발이득금을 여기 우리 지역에도 많이 발생을 할 건데 과연 도시공사만 네가 다 가져갈 것이냐. 자, 그 부분에서 저희들이 굉장히 집행부에서 노력을 많이 하고 연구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과거에 시행법인을 한 두 군데 또 운영해 본 적도 있어요. 그래서 개발 이득금이 뭐로, 뭔지는 누구보다도 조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환원 방법도 어, 어떤 사람 못지않게 제가 좀 뺏어올 수 있는 방법 여러 가지로 어떤 방법으로 연구를 하고 있냐. 생활대책 용지 여러분들 전부 거의 다 해당될 거예요. 우리 토지주들 거의가 뭐 생활대책 용지 받을 수 있는 자격 요건이 될 겁니다. 또 하나, 또 토지가 많이 수용되신 분들은 이제 토지 일부를 현금으로 보상하지 말고 여기 개발지 땅 대토로 해서 달라. 지금 이제 그거를 다시 협상안에 다 올려놨습니다. 그래가지고 될 수 있으면은 다른 사업자한테 개발 이익이 돌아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지 말고 주민이 만들어서 제시를 하면 주민 우선을 먼저 풀어주고 주민이 수용을 못한 그 땅에 대해서는 너희들이 팔아서 너희들이 음, 사업비용 충당하는데 쓰라 이제 그런 식입니다. 저희들이 하고 있는 거는 이게 <clears throat> 여기서 자세한 얘기는 어떤 얘기를 구체적으로 못 하겠지만은 여러분들은 끝까지 우리 대책위하고 함께 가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하다못해 생활대책용지를 받든지 또 대토용지를 받든지 개인으로는 못 받습니다. 이게 혼자는 받을 수, 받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안 됩니다. 항상 조합과 같이 움직여서 조합 일원으로서 이렇게 같이 움직여줘야만이 여러분들이 권리 행사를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만큼 따라주시면 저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자신 있게 해낼 수 있습니다. 진짜로입니다. 예, 한 분도 이탈하지 마시고 생활대책 용지랄지 대통령 하실 때 우리가 같이 가야 되니까 이제 한 번 더 그 대책이 뭐 다른 <clears throat> 데도 얘기하고 뭐 하지만은 저희 믿고 따라와 주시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대변해서 저희가 우리 권리 찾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덧붙여갖고 또 잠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초창기에는 어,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도 문자나 웹바신, 카페 공지 통해 가지고 이렇게 공지해드리고 수용민들에게 알려드리곤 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어느 순간 왜 얘들이 죽었는가 살았는가 뭐 소식도 없고 어떻게 돌아간지도 모르겠고 그런 불만을 가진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변명, 변명 좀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다른 게 아닙니다. 될 수 있으면 어, 비대본 사람들하고 필연적으로 엮일 수밖에 없는 그런 이 지금 상황에 놓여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런 뭐 카페나 공지에 글들을 올리게 되면은 저희가 협상하고 있는 협상장을 찾아와 가지고 난장판을 쳐버리고 저희의 그냥 일, 손발을 꽁꽁 묶는데 일조를 해가지고 도저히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부득불 이렇게 좀 어, 여러분께 공지를 못했던 그런 사정도 좀 많이 감안하셔서 어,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현재도 마찬가지지만은 저희 대책위하고는 뗄 수가 뗄 수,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이게 왜 그런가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이해를 좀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 순서로 저 부위원장님 간단하게 한 말씀 어, 듣고 오늘 어, 설명회 어, 시간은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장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위원장님이십니다.
그냥 육성으로 하면 뒤에 들리십니까? 지금 원래 목소리 톤이 좀 높아가지고 마이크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안 들리신가요? 다 들리시죠?
예.
지금 우리 김상용 위원장님, 그 다음에 우리 조근윤 사무국장 이야기했던 거 보충 좀 설명해드리면은, 저희들이 뭐 카톡상에, 카톡상이니까요. 카톡상에 왜 우리 주민대책위는 결과를 발표하지 않냐 하는 거 글이 많이 올라옵니다. 저희들도 발표하고 싶어요. 근데 발표할 수가 없어요. 발표했으면 우리가 이뤄놨던 것이 다 깨져버립니다. 방금 우리 조준호 국장, 사, 어, 사무국장 이야기했던 대로 자들이 가서 훼방 놔버려요. 실질적으로 그걸 여러분들이 고발해드릴게요. 저희들은 개인애들이 어지르는 것 수습원이라고 정신이 없어요. 감정평가사 가, 그, 그들이 갔다고 여러분들 밝혔죠? 가서 어떻게 했냐 합니까? 감정평가사 사무실은 점령군이에요. 다 휘젓고 다녀버려요. 감정평가사들이 우리한테 기분 감정이 좋겠습니까?
그 사람들 달려갖고 저희는 그랬죠. 저희들이 모두를 우구로 만들자고, 우리 편으로 만들자고 저희들이 있었죠. 제가 날렸습니다. 여러분들 카톡상에. 우리는 감정평가사를 최대한 우호적으로 우리한테 끌어들여갖고 하더라, 하다못해 일원이라도 감정평가액을 높이려고 그러는데 가들이 휘젓고 다녀보니까 어쩌겠어요. 감정평가사. 그러니까 그 사람도 사람 아니에요? 기분 좋겠습니까? 그런 실정이에요. 지금 모든 걸 하나하나 밝힌다면은 같은 수용민들끼리 싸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야기를 안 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희들 항시 숫자 믿어달라. 아까 지금 우리 김상용 위원장이 이야기했던 생계대책 조합 문제, 대토 문제, 지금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의 발표 못한 거 있어요. 다 못해요. 왜? 이루어내기 위해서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속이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만은 분명합니다. 대토 보상 저 혼자 받을 수 없습니다. 김상용 위원장 혼자 받을 수 없습니다. 전 수용민들이 전체 뭉쳐야지만 받을 수 있어요. 혼자는 절대 받을 수 없어요. 조합으로 형성해서 받아야 됩니다. 그거는 공동으로 받아야 돼요. 또 생활택지요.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 아실 것입니다. 도시공사에서 작년 오월경, 오월, 유월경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발표했습니까? 여섯 평에서 여덟 평 준다 그랬죠. 아시죠 여러분들? 지금 그거는 깨졌습니다. 저희들하고 이야기해가지고 최종 합의서는 쓰지 않았는데 그거는 무용지물 됐어요. 그 배 이상은 될 겁니다. 근데 배 이상 받아가지고 제가 혼자 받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같이 조합 결정해가 뒤에서 열 명, 이십 명씩 뭉쳐야지만 한 표씩 받을 수 있어요. 절대 개인이 챙길 수 없어요. 재책이 우리들이. 여러분들 함께 갈 수밖에 없어요. 모든 걸 이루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다 공지해가지고 같이 한 몸으로 가자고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대책이 믿어주십시오. 분명히 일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발표하는 것이지 우리가 도둑질을 먹기 위해서 발표하는 거 아니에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예.
자, 그리고 우리 투쟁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아까 지금 우리 신성법 변호사님 말씀하셨죠. 초창기에는 저희들이 필요했을 때 시행청을 상대했습니다. 두 번째 시행사 상대했습니다. 저희들은 그 어떤 팀들 다른 대책하고 비교해서 무작정 하지 않습니다. 우리한테 효율적인 투쟁입니다. 자, 시행청에서 했어요. 시행사에서 했어요. 이 다음에는 이제 어디서 해야 됩니까? 투쟁을. 여러분들 어디서 해야 되겠어요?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시청 앞으로 갈까요? 도시공사로 가야 될까요? No! 아닙니다. 저는 제 생각은 말입니다. 뭐 여러분들 다 알다시피 우리 대책위의 전략전술을 제가 그거 다 짜고 있는데 이제부터 투쟁은 현장입니다. 현장이에요. 공사시장 못 오게끔 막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될 투쟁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여러분들? 네. 강력한, 지금보다 보지 못한 강력한 투쟁으로 들어갈 겁니다. 모르겠어요. 저희들이 여러분들에게 현지 여기 원주민들에게 지원 요청 많이 할 겁니다. 저희도 구상한 게 너무 많아요. 뭐 막말로 말해서 이제 농한기 들어갑니다. 좀 있으면은 농한기 들어가면 농기계도 노는 농기계도 많이 있습니다. 전부 다 동원시킬 겁니다. 저희들. 여러분들 재산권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들 스스로 모든 걸 동원해줘야 됩니다. 그런 계획들을 지금 세우고 있습니다. 그 타이밍이 언제냐? 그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모든 걸 무조건 오늘 하자? 아, 우리 할 수 있습니다. 열 명이어도 다섯 명이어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오늘 해갖고 효과가 있냐? 열흘 있다 해야 되는 효과가 있냐? 이런 걸 명확히 판단을 하고 최대한 분석을 해야 돼요. 저희들이. 좋은 시-, 타이밍을 찾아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것들을 면밀히 검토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을 때 집회 소집공간 나갔을 때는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진짜 돈하고 직접 연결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적극 동참해서 같이 투쟁해가지고 우리들이 정당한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같이 힘을 합치는데 꼭 도와주십시오. 제가 드리고 싶은 건 이거고요. 여러분들 투쟁 방법에 대해서 혹시 저희들 어떻게 생각하고 궁금한 거 있으면 여기서 질문해 주십시오. 답변 다 해드릴게요. 없죠? 저희 지도부, 우리 집행부 믿고 투쟁, 저기, 여기 집회 고시라도 나가면은 동참만 적극적으로 해주십시오. 이상입니다.